입질 왔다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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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동현, 동현이,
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
동현, 동현이.
아, 동현이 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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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
아, 동현이 쟤.
왔다. 왔다. 왔다.
죽 써서 개 좋네. 그 두 마리 맞춰주니까 지가 잡고 있어.
그냥 들어버리는구만. 야, 뜰채도 쓰고 좀 그래.
아, 들어간다.
너 지금 발열 조끼 때문에 그러는 거야?
아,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, 들리지 말았어요. 너무 흥분했다. 아.
선생님, 여기 왔네, 옆에.
어.
선생님, 죄송합니다. 아.
아니야, 저건 넣었어.
아니, 근데 상품은 중요하지 않은데 이 물고기 잡고 싶은 이 욕심 때문에 아.
좀 작다.
아, 작다. 아, 너무 작은데? 네.
근데 추해 보이진 않았지? <laughs> 발열조끼에 눈이 어두워갖고.
아, 이거 선생님한테 드리고 싶은데, 아.
아, 넣었어. 아, 필요 없어.
괜찮아요? 아.
아, 쟤는 추위를 많이 타.
낚시 1시간 20분 남았습니다.
다 와서 따닥 치는데 먹질 않지.
40, 50이면 두 마리다. 50, 50, 50. 하바냐 바라밀라 신명당나니 하바냐 바라밀라 신명당나니 우마나라 송어 나와라 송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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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냐 송어 만다 송어 송어 아나나나 말라고 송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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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어.
아, 예. 물론 입질 왔는데, 아.
왔다!
경규이치, 경규이치.
왔다!
경규이치, 경규이치.
오자 오자. 이거 빨리.
이게. 잠깐만. 송어 형님! 나 송어 왜 안 데리고 다녀? 나 송어 낚시 데리고 다니세요. 이거 너무 재밌어요. 예? 나 몰랐어요. 이렇게 재밌는 줄. 그걸 형님 왜 혼자 가면 어떡해?
아, 매일 와, 매일.
예?
매일 오라고.
서울에서 가까운데.
<laughs> 아이고, 참. 정말 낚시 좋아해. <laughs>
낚시 20분 남았습니다.
올 것 같아요, 올 것 같아요.
한 마리 물 것 같은데.
왔다.
형 화이팅!
폼은 죽이지. 고기를 떨궈서 그렇지.
왔다, 왔다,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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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경규 잘하는데?
저기요. 추가 30분 요구합니다.
자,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
얘들 송어 낚시 좋아하노만.